오늘 시댁 식구들이랑 같이 할로윈 파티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laughs> 어, 깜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어제가 할로윈 데이여가지고 제가 갑자기 필을 받아서 이렇게 낮에? 대낮에 할로윈 파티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 짠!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선물도 준비했는데 그때 저번에 남편이랑 갔었던 호텔 쿠키가 맛있어서 이렇게 쿠키랑 초콜릿, 한국 초콜릿을 준비해봤어요. ABC. 여러분, 저는 옷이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늘 색깔 입었는데 검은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나? 너무 밝은데 할로윈 치고는? 우리 남편은 지금 바쁘게 요리를 하고 있어요. 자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빨리 해야겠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메뉴는 첫 번째로는 팬케이크, 그리고 두 번째는 egg in hell, 그리고 세 번째는 비빔밥이에요. 되게 메뉴가 되게 다양하죠. 그래서 오늘 먼저 팬케이크로 좀 시작하고 그 다음에 따뜻한 egg in hell을 먹어주고 마무리로 이렇게 한국인은 밥심이잖아요. 비빔밥을 하면은 먹으면은 딱일 것 같아요. 아마 시댁 어른들은 제가 찍지는 못하고 우리들 위주로 그냥 살짝살짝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랑 같이 할로윈 파티를 한번 해볼까요? Go go!
这个 recipe 很棒，这很棒。这样，这样应该够。
太少了。
哦，很棒哎，최고야。
음. 밥을 만들려고 돌솥까지 준비를 했어요.
어, 맛있겠다.
아, 아, 예쁘다.
와, 와, 예쁘다.
看一下蛋糕。
哇，万圣节
漂亮啊！
와, 万圣节
快乐！
是啊，
快乐！와, 예쁘다.
桑娜选的这家不错，叫什么Dutch？
아하하. 哦，刚好哎。
来来来，可以刚好吗？
妈妈对女生很好的这个。
好的，谢谢。
嘿，客气。
石榴啊，
很棒哦。
大哥，这样。
哦，谢谢谢谢，
很香哦。
对呀，怎么这么棒啊？
好香啊！
太能干了。
네. 좋아. 빨리 먹어.
먹어요。
我看
我去拿那个 stand。
嗯，
스탠드 괜찮아.
嗯，
回的家。
哇，做的很棒。
这个可以加在这个面包上，
啊，
哦，
哦，蛮有弹性的。
真的，对，太厉害了，太
太能干了。
滴到一点，帮你加吗？
能干了。
好，没事。
哦哦，
哇，哦，맛있겠다.
대박이다, 진짜.
자기 太棒了。
와.
哇，有锅巴。
와, 소해.
哦，这锅巴一定很香。
또 누룽지에.
来，
真的有锅巴哎，
와.
对啊，他有活动，然后我朋友带我去， <laughs> 结果只有我，只有我抽到。
厉害了！
那个那一次展览馆的很大吗？
妈妈，
现在是跟你们，
아이, 예뻐.
好，
要不然你那个也可以送给别人。
嘿嘿，
里面好像要打开转开来，嗯，对，
啊对对对，我还没装。
안 되지, 마배.
嘿嘿嘿嘿，对对对对对，是的。
对吧？那个头这样子进去嘛，对吧？哎，这样转刚好。
어, 어, 자기야.
哦哦哦，
怎么了？为什么会这样？
어, 因为要
你这个没有关起来啦，你开始，哎，等一下，等一下，是怎么回事？等一下，你没有锁起来啊？漏水了。
那接下来就是用放氮气的时候了，对吗？好。
等一下啊，
哈哈，哈哈，
怎么样了？
哦，
不错。
口感不错，是吧？
绵绵的哎。
对啊。
哇，颜色不一样。哦，맥주 같아.
下，
啊，谢谢
这样够够，
降一下，降一下，降一下，谢谢你们。
妈妈。哇哇，没有妈妈，太感谢了。
谢谢大家。
哇，很棒的礼物。
嗯，妈，谢谢。
不客气。
我们会给他做各种尝试。
嗯，
开来，它气就 跑
겠다.
나는 걸 플레이.
掉了。
맛있겠다.
哦，很香的哦。
嗯，好香。
자기 고마워요.
짠.
嗯。
很香，很香，
고맙습니다. 우리 안내.
아니에요.
很香。
真的。
나 잘 먹겠어.
嗯。
哦。
已经点了是吧？
对，已经点了。刚好有 Halloween 的特色。
对对对，
哈哈。
我给宝贝说过哎，
很很香哎。马上。
我觉得这个妈妈也会喜欢呢。
这很棒，对。
啊，
哇。
有人要米饭吗？我的亲。
妈妈赞。
谢谢。哇，很漂亮哎。